야, 한예슬.
왜 불러?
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 피카츄?
오야지. 야, 역시 편집자답다. 지 편하겠다고 그냥 한 가지만 골라버리네. 와, 이거 반드시 제한된 뽑아야지. 자, 4인 강제전 초불형제 중에 상위 하나를 랜덤으로 뽑아가지고 4명이서 똑같이 동일하게 가면 됩니다. 나머지 상위는 자유롭게 가시면 돼요. 가자! 카타쿠리 제한! <laughs> 가지. 협전설을 뭘로 가지? 역시 저 그냥 저걸로 가면 되는데 바로 카타쿠리 올리면 되긴 하는데 일단 뭐 스사 걱정은 따로 없겠네요. 뭐 카타쿠리 4명 중에 한 명만 올라와도 스사 날 리는 없으니까 싶어서 이제 하는 얘기예요. 예. 그건 언제까지 유튜브에서만 올 거야? 어? 안녕하세요, 유튜브 유입입니다. 안녕하세요, 오스트랄로 피테코스님 할로할로 유튜브 유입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유입입니다. 유입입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보고 트위치 처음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미친놈 아니냐 이거? 인사가 매번 똑같네? 정상이 아니야. 쫀득이? 쫀득이 확인했나? 어? 항마? 네. 저긴 왜 갑자기 앞사람 도박이야? 뭐 갈라고? 아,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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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good, yes, 오, 오, 야, 이야, 훌륭하도다. 그냥 슈가 가기에는 패가 아까운데. 슈가 찍으면 레제가 거의 반강제라서. 아니, 웬만하면은 저걸로 갑시다. 강제 패인 것부터 가는 게 낫지. 협전설 그냥 좀 선이 쓰더라도 카타쿠리 재료로 먼저 출발을 하겠습니다. <laughs> 거의 무슨 일이고? 로우 약하이노? 후잔에 사보 나쁘지 않네. 인생의 고도! 우효! 인생의 고도! 잠깐 고도 내려놓음. 이거 무조건 토큰이다. 개박살 나겠다. 이번 영상 그냥 대출 흐지부지 해야겠다. 고도나 좀 더 박아보겠습니다. 인생의 고도! 아, 느낌이 쎄하네. 인생의 고도! 아, 이런다니까. 인생의 고도! 와치!
今日お前には思想が出ている。
인생의 고도! 그만하자. 됐다. 아유, 그래, 그만하자. 그만하자. 아유. 저 식사를 안 해서 그런데 밥 좀 먹으면서 해도 되겠습니까? 에? 내가 근데 고도로 먹은 게 뭐뭐지? 크로커 하나 끝이야? 야, 인간적으로 희귀함 하나만 먹자, 제발. 아, 솔직히 하나는 좀 너무했잖아. 하나만 더 먹자, 하나만. 인생의 고도! 제발 여기서 이제 그만하게, 제발! 안 돼! 아, 조졌다. 더 하자, 이거. 인생의 고도! 아, 야, 그만, 야, 진짜. 안 돼, 안 돼. 인생의 고도! 아, 하지 말걸! 인생의 고도! 카타쿠리 재료. 어차피 지금 토큰이 두 개다? 아, 이거는 고도 딱 하나만 더 해보자. 인생의 고도! 제발 이제 토큰 나와! 오, 잠깐만, 잘 나오네. 아, 하나만 더 해보자. 아, 여기서 토큰 나와. 아, 여기서 토큰 나와. 토큰, 토큰. 인생의 고도! 아, 됐다, 됐다. 그만, 희귀함. 아, 뭐가지? 뭘 가야 하려나. 운명의 마술사. 예, 반갑습니다.
今日お前には思想が出ている。
바질초입니다. 예, 밥 좀 먹으러 왔고요. 예, 제육 김치. 아니, 밥은 먹어야지 사람이. 안 그래? 아, 내가 일어나자마자 방송을 켜서 밥을 못 먹었어. 김치 저기 저 제육. 아, 내가 뭐 가지? 내가 카타쿠리랑 섞을 걸 빨리 선택해야 되는데. 아, 솔직히 힘불 가고 싶거든? 근데 힘불 너무 자주 가가지고 좀 그래. 다른 거 없냐, 좀 좋은 거? 일단 흰전을 갑시다. 힘불을 가는 게 아니라 흰전을 갑시다, 흰전. 어차피 체젠 스킬 있어서 상관없어요. 그리고 여기서 바루토를 찍어놓고 루치가 나오면은 로빈초, 마르코가 나오면 힘불 딱 나오잖아. 둘 다 안 나오면 거기서 이제 생각해야지. 다른 것도 있잖아. 뭐 조전 나오면 조로 초월, 어? 슈노부 나오면은 뭐가 됐든 마뎀으로 갈 거 아닌 보상들만 나와주면은 뭐든지 다 찍을 수 있으니까. 일단 도라곤 하나 찍어야겠다. 야, 그러네. 나이트메어 나오면, 아니, 저 모리아 나오면은 저것도 가능하네. 카이도까지. 드래곤은 이제 범위스턴에다가 뭐 공속공중, 반각 2강까지 달려있습니다.
나 음식 좋냐? 그 카타코리는 반각 30각, 그리고 체젠 스킬이 달려있는 스킬 딜러입니다. 스킬 딜러. 예, 체젠은 2.75 증가 초당.
The land and I are
헐. 뭐야? 제발 시노부! 제발 시노부!
짜잔.
와, 족삭이네. 이러면 이제 95각? 검은 이제 반각 30각으로 씁니다. 일단 여기는 카타쿠리의 힘불, 여기는 카타쿠리의 크제, 여기는 저 바질에 아직 카타쿠리는 안 나온 상태고 크제. 오케이. 자, 초파전설 이제 반각 30각. 자, 모든 설계는 끝났다. 마루코 나오면은 힘불, 루치 나오면 로빈초, 히로 나오면 초초, 조전 나오면은 조초. 어? 와, 에바지 바톨 씨발 설마 했는데. 아, 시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시저 쓸게요. 이러면 그냥 로빈초로 가죠.
あなたたちの知 的レベルってどうなってます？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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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몇 각이냐? 200각! 야, 각 높아졌다. 나있다. 자, 로빈초는 이제 공증, 예, 오라 달려있고, 범위 스턴 1인분 했다가 반각 45각, 그리고 이제 체젠 스킬이 달려있고, 특성 포인트를 사용하면은 날개를 달아줄 수 있는데, 시저한테 날개 날아본 적 한 번도 없긴 한데, 시저한테 한번 줘볼까? 아! 누가 시저한테 주라 했어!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 특포 날렸네! 한시 방향이나 따로 가야겠다. 어차피 두 각만 나오면 일단은 각은 203각이라서 끝나고, 자리가 많아갖고. 아, 됐어. 예, 끝. 더 이상은 뭐 짤 거 없다. 풀각이니까 나는 그냥 내 거 냅두고 내 거 위습으로 파란 거를 삭제해 준 다음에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내가 일단 저 80나 한 20초쯤에 독약 뿌려드릴게요, 파랑님. 일단 파란 걸로 풀삭 쳐주고. 나도 일단 보스 찝어야겠다. 독약 일단 뿌려드렸어요. 너무 늦게 뿌려줬네.
아이고, 이겨버렸네, 세상에. 어? 그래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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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그럼 녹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나니모세루나 키자루.